모두가 반대해도 내 사랑을 위해 직진하는 손금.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주변에 자기 주관이 뚜렷하며 고집도 있고 틀에 얽매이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과 타협을 잘 하지 못하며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손금이 있습니다. 바로 반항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반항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에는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인 오른손을 남녀 모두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주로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 반항선. 감정선 아래에 하나의 가로 손금이 수평으로 짧게 있는 것이 반항선입니다. 손바닥에 있는 언덕 중에 화성의 언덕이 있습니다. 화성의 언덕은 엄지 쪽에 제일 화성의 언덕이, 새끼손가락 쪽에 제이 화성의 언덕이 있습니다. 이 중 제이의 화성의 언덕은 정의감, 반항심을 의미합니다. 제이 화성의 언덕에서 시작하는 손금이라 반항선이라고 부릅니다. 반항선이 있는 사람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고집이 세며 짜여진 틀대로 사는 것을 싫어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해야 직성이 풀리며 타협할 줄 모릅니다. 평생의 반려자를 찾을 때도 눈이 너무 높아 자신에게 맞는 사람을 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노총각 노처녀가 많고 독신자도 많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맞아야 하기 때문에 중매 결혼을 싫어하고 연애 결혼만 고집합니다. 연애 결혼도 싫다 생각이 되면 독신으로 살아갑니다. 반항선의 길이가 길고 선명할수록 그 의미가 강해집니다. 반항선이 길고 진한 사람은 결혼 문제로 부모님과 다투고 심하면 집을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두가 반대해도 내 사랑을 위해 직진하는 사람입니다. 여성 중에 반항선이 있고 지능선과 생명선의 시작 지점이 떨어져 있다면 자신보다 훨씬 어린 남자의 사랑 고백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가 모두가 반대해도 내 사랑을 위해 직진하는 손금, 반항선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자신의 사랑을 지키고 자기 주관이 뚜렷한 것이 나쁜 건 아닙니다. 다만 너무 지나치다면 문제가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유연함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